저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옆구리에 시커먼 거 금이야 옥이야 끼고 다니지 않습니다. 예장합동, 예장통합, 이단 여부를 여기서 판단하던데 이들은 누가 판단하나요? 고민 없이 멍하니 예장합동, 예장통합, 기독교 세뇌이긴 도찐개찐이라 여겨지는 안타까움에 제가 꾸며낸 이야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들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인이 아니기에 선지자로 할 수 없습니다. 예언을 선생님들께 전해드리는 예언자입니다. 제가 담당할 임무는 그것이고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여기 땅에 신장개혁 베드로 교회라고 써봅니다. 예수 없는 예수로 비난하지 마시고 복음 없는 복음으로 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장개혁 베드로 교회, 가야바, 이작자가 예수님을 고문, 취조, 기소, 그 자리 위에 베드로 교회가 지금은 뭐 관광지입니다. 바티칸 성당을 베드로 성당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무덤이라는데 시신이 이탈리아에 있나 봐요. 예. 그리고 베드로 이름이 페트로스, 라틴어 어원이 페트라 돌인데, 뭐 페트라 뭐 고대 유적지 이름도 뭐 있죠. 접두어로 쓰일 때 페트로 그럽니다. 페트로 달러 시스템, 그런 말들이 다 그런 말입니다. 예. 베드로, 페트로스는 후대에 신격화된 이름입니다. 시몬이시죠?
예수님께서 살해당하시고 그 어수선한 그때 상황에서 그래도 헌신하시고 그 기초를 닦으신 분임을 의심치 않습니다. 예. 평생을 자신이 예수를 세 번 부인했다며 얼마나 겸손해요. 그 어리고 가난했던 그 예수를 따르던 그 사람들에게 정말 진솔하게 고백하시잖아요. 그렇게 겸손하게 자신을 채찍질하며 순교까지 그러셨던 분이었음을 의심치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진실했던 시몬이 죽어서는 금치를 당해서 페트로스로 광고 모델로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이 시몬을 페트로스로 금치를 합니다. 천국 열쇠를 주면서 면죄부팔이 영업권을 그것도 독점으로 이거 성경 편집 당시 조작된 겁니다. 마태복음의 원본은 그렇지 않았으리라. 제가 뭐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예. 로마서 9장 33절, 고린도전서 10장 4절. 교회의 반석은 예수입니다. 당연히. 마태복음 16장은 조작되었어요. 이름 자체를 페트로스라고, 이거 너무 뻔한 수작질입니다. 이름이 반석이면 교회의 반석입니까? 예수께서는 값없이라고 하셨기에 예수님 이름으로는 면죄부팔이를 할 수 없었겠죠. 근데 쎄빠지게 헌신하시고 작은 흠이라도 아파하시던 그 순진하고 아름다우신 시몬을 그 흉측한 베드로라고 이름까지 바꿔가며 배떼지를 태우려는 악마 새끼들입니다. 카톨릭 이 새끼들 교황 장사짓거리 악마짓입니다. 이거 종신제잖아요. 교황이 하나님입니다. 무늬만 예수. 참. 파울로스 이분이 성경을 먼저 쓰셨잖아요. 교회의 반석은 예수라고 이미 개념을 정의하셨는데 당연 마태복음 16장은 카톨릭에 의해서 조작된 겁니다. 그럼 다시 예수님께서 고문당하시던 가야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신약성경 여기저기에 오지게 욕 처먹는 바리새파, 사두가이파, 사두가이파에서 제사장 그러니까 그런 작자입니다. 가야바 집 그 지하실에서 모진 고문을 당하셨다고 합니다. 예. 마당으로 끌려나와 모욕 당하시는데 침을 뱉고 주먹을 휘두르는 그 몰입의 새끼들, 험한 꼴을 당하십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노숙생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주먹질까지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허망한 삶이셨죠. 예수께서 이 꼴로, 이 험한 꼴로 죽으시고, 파울로스, 다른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 헌신과 애절함을 안고 죽임을 당하였고, 그 애리는 상처로 평생을 살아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면 뭐합니까? 바리새파는 유대교로 면면이 이어져 오고 있고, 사두가이파는 카톨릭으로, 이것들 왕족의 신분을 잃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카톨릭이 성경을 만들었습니다. 수백 년간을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편집하고 창작하면서 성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참고했다는 원본 자료들이 없어요. 다들 한 번 이상 편집된 결과물들만 남아 있습니다. 이 카톨릭이라는 것들 역사상 단 한 번도 감사나 조사 이런 걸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정보가 부족하죠. 그런데 의심스럽지 않으세요? 원본 자료들이 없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 귀한 성경을 만들어 놓고 그 편찬 작업의 근거로 되었던 원본을 폐기합니까? 편집 과정 수백 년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자신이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성경을 편찬한다는 논거의 근거가 되는 원본을 폐기한다고요? 그렇게 애지중지 지금까지도 보호되는 성경이 정작 자신들의 성경 편찬 작업의 이유를 증명해줄 원본을 폐기한다고요?
다들 한 번 이상 편집된 결과물들만 남아있습니다. 설거지된 뽀송뽀송 편집된 결과물들만 남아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이거 아닙니다. 예수님의 충직한 시몬이신데 어딜 감히 페트로스라고 똥칠을 합니까? 파울로스께서 논리 정연하게 이미 교회의 반석은 예수라고 이미 개념 정의를 해놓으셨는데 까막눈 무지랭이들이 뭘 알아 이 새끼들 하면서 이따위 사악한 마귀 새끼의 마음을 품고 어딜 감히 페트로스라고 똥칠을 합니까? 예수께서도 가난하셨고 가난한 무지랭이들과 친구셨습니다. 양갈보라고 동네에서 손가락질 당하셨는데 제 친구의 엄마로서 사랑으로 자식들을 길러내셨습니다. 그 여인과 함께 살아내셨던 분이 예수셨습니다. 어딜 감히 예수의 이름으로 똥칠을 합니까? 카톨릭 이것들은 그게 똥인지도 모릅니다. 카톨릭에서 똥냄새가 진동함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사두가이파는 카톨릭이란 이름으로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바리새파는 네타냐후로 아직도 살아있어 가야바 집 마당으로 끌고 와서 침을 뱉고 주먹을 휘두르며 살인을 하고 있습니다. 수십만, 수백만을 죽일 기세로 살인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야외 캐피탈에서가 이스라엘을 찬양하지 마세요. 이스라엘은 바리새파의 나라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왜 바리새파를 응원하고 찬양합니까? 미친 것들입니다. 미친 것들. 야외 캐피탈에 미친 것들입니다. 선생님들이요. 기독교 선생님들이요. 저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제 눈에 보이기로는 가야바 집 마당으로 누구 하나 끌려 나오기 오지 않나. 누구 하나 끌려 나오기만 하면 예수를 죽였듯이 침을 뱉고 주먹을 휘두르려고 기독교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기들이 자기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목사라는 직책을 의무라 생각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아닙니까? 권리나 권한으로 생각하십니까?
자신을 흥분시키고 중독시킬 누군가를 찾으며 목사를 시작하셨습니까? 교회 세력으로 어떻게 좀 비벼대며 자신 또한 중독되기를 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목사이고 번듯한 교회 하나 챙겼다고 여기는 마음이, 그런 마음이 천국의 자격 조건을 뽀리 까신 거라고 생각하진 않으시나요? 살아낸 진실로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께 보여드려야 하는 게 신앙입니다. 교회 세력으로 면죄부, 입장권, 일괄구매, 공동구매, 할인 가능한가요? 유아세례이면 가족 할인도 가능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품 인증 깐깐하게 검증하시면 어쩌죠? 야외 캐피탈 이거 알리 짝퉁 아니셨나요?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